우리 포항 중북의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올해가 신축년이라죠. 소띠해입니다. 소띠를 맞이해서 사람들이 관련된 인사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새해가 밝아서, 행복하소, 꿈을 이루소, 보다 건강하소, 소원 성취하소, 이렇게 소띠라고 해서 끝에 소자를 붙여가며 인사하는 것을 보는데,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금년에 행복하세요. 행복하서 주 안에서 뜻을 이루시고 또 소원 성취하소. 우리 회장과 모든 청년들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되었지만은 코로나로 영향이 있어가지고 대면 모임을 하지 못했는데 지난주를 그냥 넘어갔고 또 그냥 또 이번 주 넘어가기 어려워서 우리 청년들과 더불어 영상으로의 어떤 그런 메시지 만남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우리 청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조금이나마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잠깐 읽을 말씀은 전도서 12장 1절입니다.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와 비 뒤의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 본문에 보면은 청년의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죠. 전도서는 우리 인생에 지혜를 주는 성경의 말씀인데, 청년의 때, 우리 모두가 인생의 때가 있잖아요. 유아기 때가 있고 아동기 때가 있고 사춘기가 있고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이렇게 있는데, 특별히 전도서 이 12장 1절에서는 청년들에게 말씀 주고 있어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마 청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기가 싫어하고 또 그 하나님과 연결된 것이 싫어하는 것이 일반적인 청년의 시기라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청년들, 기독 청년들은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 이 전도서는 일반적인 관행에서의 청년 때가 가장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고 속박에서 벗어나고 싶고 자기 뜻대로 살고 싶은 시기가 바로 청년 때라고 본 겁니다. 또 사실 그렇습니다. 청년 때는 꿈이 많고 야망이 많고 또 혈기왕성이기 때문에 세상길로 막 가고 싶은 마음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다면은 인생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구속받지 않고 영향받지 않고 내 마음의 뜻대로 막 살아간다면 전도서 기자는 반드시 그런 사람은 곤고한 때가 온다는 거예요. 재물이 없어서 곤고함이 아니고 심령의 곤고함, 영적인 곤고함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 해가 오기 전에, 그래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했어요. 여기 보면은 창조주인데 너의 창조주라고 했어요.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우리 청년들, 나를 존재하게 한 분이 부모님이 아니고 부모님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재하게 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모님을 통해서 창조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 청년의 때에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유혹을 절제하고 또 세상길로 가고 싶은 마음들을 절제하고, 사실 이 말은 세상인 청년들 들어야 되는데 이 청년 때에 항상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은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내가 원한 대로만 되는 인생이 아닙니다. 내가 원치 않든 원치 않든 원하지 않는 것들이 막 밀려올 때가 많아요. 모든 사람은 다 행복하고 싶죠. 잘 되고 싶고 평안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인생이 괴롭고 인생이 고달프고 또한 힘들고 외롭고 그럴 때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럴 때가 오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는 겁니다. 인생이 중년이 되고 노년기 되면은 인생이 이제 인생의 맛을 알게 됩니다. 청년 때에 막 하고 싶었던 것 다 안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는 청년 때를 소중히 여기면서 청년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즉 단순하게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고 또 좀 더 깊이 들어간다면 창조주 하나님과의 깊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박국 선지자처럼 기다리고 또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럼 영적인 친밀한 교제가 있게 돼요. 방법은 찬송이든 기도든 말씀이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되면 그 교제의 기쁨, 은혜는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누릴 수 없는 그 거룩하고 깊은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가 돼가지고 마땅히 대면하는 게 안 되잖아요. 어디 갈 수도 없고 멀리 갈 수도 없고 또 대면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청년 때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없고 그 방법을 모르고 그 깊이와 의미를 누리지 못한 사람은 이런 코로나 시대 때에 더 영적으로 곤고한 거예요. 그런데 청년 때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찬송하고 말씀 보면서 영적인 기쁨을 누린 사람은 대면사회가 안 되는 이런 코로나 시대 때에 더 감사한 거예요. 어디 갈 수도 없고 만남이 안 되니까 뭐 말씀 속에 들어가고 기도에 들어가고 찬송하면서 묵상하고 더 기쁜 거지요. 그런데 청년 때에, 꼭 청년이 아니더라도 인생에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의 교제 방법을 모르고 그 깊이를 모르는 사람은 인생에 곤고할 때가 올 때에, 어려울 때에 너무너무 막연한 겁니다. 두 사람 인물을 들어볼게요. 구약성경에서 사울왕은 초대 왕이었잖아요. 그런 사울왕은 왕 되기 전에는 그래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주님 말씀을 순종하고 신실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된 다음에는, 왕의 옷을 입은 다음에는 점점 독선적이고 자기 주장이고 하나님을 멀리 멀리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울의 인생 중년의 후반기 가면은 이제는 하나님과 거의 결별합니다. 전쟁이 옵니다. 위기가 왔어요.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데 하나님이 사울을 만나주지 않는 겁니다. 왕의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왕의 자리에 있지만은 사울은 하나님을 구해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찾지 못하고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왕은 점점 영적인 곤고함 속에 빠지고 추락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윗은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지만은 늘 하나님과 치밀한 유대관계 교제를 맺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살게 되는 겁니다. 환경은 곤고해 보지만 다윗의 내면은 늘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있어서 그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모습을 다윗이 유지하게 됐던 겁니다. 다윗은 그랬잖아요. 어릴 때에 목동했을 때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시를 짓고 그랬습니다.
그 다윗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삶이 영적인 큰 파워가 돼가지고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기는 그런 능력자가 되었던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에게 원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지혜, 또한 직장 다니면서 인정도 받고 그런 것도 다 얻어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경험하는 능력, 이 청년 때에 창조주를 기억한다는 것, 단순한 메모리가 아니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우리 가정의 부모님 있잖아요. 부모님하고 여러분하고는 세대 차이가 엄청나죠. 그런데 세대 차이 있을지라도 부모님과 여러분과 교제가 잘 되고 대화가 되고 뭐 카톡이든 SNS든지 작은 그런 용어를 쓰면서 교제가 되는 그런 관계도 있지만은 때로는 서먹하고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만 존경하고. 그런데 여러분과 하나님 관계는 어떤 관계 되느냐? 서먹하고 먼 관계가 아니고 긴밀한 교제가 되는 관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고 경험하고 이 청년 때에 그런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경험한, 체험한, 응답받은 그런 경험이 많을 때에 여러분 장차 인생의 중년기 때에 또 노년기 때에, 중년기 때에 그때 오는 그런 외로움, 어려움, 노년기 때 오는 어려움, 무엇을 이기느냐? 청년 때에 하나님 만났던 그 경험, 그 체험, 이것이 중년기 아니면 삶의 어려움들을 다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청년 때에 이런 말씀과 기도와 개인 예배를 통해서 경험한 사람은 삶이 곤고하고 어려울지라도 그걸 뚫고 나가는 영적인 파워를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 기자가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이 가까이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 말씀을 정말로 기억이면서 우리 청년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이 여러분의 영적인 파워가 되고 또한 능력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 이후에 어떤 환경의 어려움이 오거나 심리적 어려움이 오거나 모든 직장에서나 여러분 삶의 첫 어려움이 올 때에 그걸 다 이길 수 있는 영적인 에너지가 바로 이 하나님을 경험한 삶 속에서 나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서 기자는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까기 전에 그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청년들 세상길로 가지 않고 이렇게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주님을 기억하고 또한 예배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더 깊숙이 하나님과 교제 나누고 주님의 은혜를 받고 영적인 감화감동의 깊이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찬양할 때에 응답이 떨어지게 하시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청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시대가 되었지만은 직장에서나 학원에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꼭 지켜주시고 금년 한 해 동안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대면 예배가 꼭 회복되어서 말씀의 깊이를 배울 수 있는 귀들이 속히 일어나도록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청년들 한 주간 또 잘 보내고요. 큐티집 같은 것도 잘 보시고 우리 청년 카톡방에 큐티 묵상집도 이렇게 한번 올려볼 테니까 간단간단하게 직장에서나 쉬는 시간에 읽어보면서 찬양도 듣고 묵상도 하면서 여러분의 영혼을 풍성하게 키우는 우리 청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